오산이라고 그러는데요. 구례 시내가 한, 한눈에 다 보여요. 올라가서 보시면 돼. 조금, 조금 올라가. 여기 있잖아. 오백사십사 년에 세웠어요. 오백사십면 저기 그거 아니에요.
연기 조사가 세웠대요.
백제 때 아니에요, 백제. 오백사십 년 백제잖아요.
아, 여기가 지리산 자락으로 둘러싸인 어, 구례 쪽에 있는 사성암이라고.
응. 그래요, 고맙습니다.
근데 저는 들어보지를 못했는데 굉장히 유명한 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보통은 보면은 큰 절이나 유명한 사찰은 뭐 유명한 또 그 스님들이 창건했다고 하는데, 제 친구 말로는 그분들이 안 들어간 데가 없대요.
저리가 암자잖아. 암자라고잖아.
막 특히 원효 막 여기 여기서 돌을 깨우쳤네, 저기를 지었네, 뭐 어쩌고. 근데 여기는 음, 연기조사라고 하는 스님께서 백제 때 지었다는데, 아우 너무 높습니다.
백제에 대해 백제.
사실 차로 한참 동안 올라왔어요. 지리산을 품에 안고 있으니까 뭐 어쨌든.
여기가 지리산 남쪽. 예? 정확히 남쪽입니다. 남쪽.
진짜 멋있다. 어, 우리가 이렇게나 많이 올라왔단 말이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여기 관광객들 많이 와요.
응, 옛날에는 어떻게 올라왔을까?
어떻게 올라와? 그냥 그 지게 지게 죽여도 올라오는 사람들 많은데.
우와.
아유, 우리 이사님 운동 좀 하셔야겠다.
그러게, 완전 대세지.
아, 이렇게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너무 비었잖아. 올라갈 수 있어. 그리고 그때 올라간 거야. 아니, 길 다 있지. 저 암자에 여기 부처님도 간다니까. 그때 그런 거야. 여기서 좀 쉽다, 여기. 여기서 쉬. 왼쪽으로 갑시다, 왼쪽으로.
옛날에 배만 아프 대장정에서
아, 그런 것도 있어? 나는 배울 생각이라 그런 거 못했어. 어떻게 구경, 구경만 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부처님. 좀 쉽시다. 여기 좀 앉아요. 여기 앉아요. 여기 앉으시오. 오백사십 년 신라, 저기, 신라가 아니라 백제 때잖아. 이쪽이 백제 세력권이었으니까.
확실해?
그렇지, 오백사십 년 백제 세력권이었지.
대충 대충 말하는 거 아니고.
만, 진안 다 망하고.
마애불이네.
이건 최근에 만든 거고. 여기 한번 보시고, 여기는, 여기는 탁 트이는 게 아니고. 여기 고속도로. 고속도로. 아, 올라갑시다. 여기 조금 올라가면, 앞으로 있는 것 같아요. 여기만 내려오면 여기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보면 말을 하는 거.
야, 어머니 잘 모시고 가라.
아유, 어머니, 왜 날 놔줬어요? 마마. 여기로, 여기로, 여기 올라가면 그, 그 경치가 아주 죽여져요. 여기부터가. 여기부터가 진짜야. 진짜가 나타났다.
아이, 사람들 꼴보기 싫어서 앞에 먼저 가야지. 왜 이렇게 못 가는겨, 대체.
아이고.
나 지금 거의 가야 돼. 기절 이 형제는 안 뜯어먹고 저 뜯어먹고 그러면서.
아니, 요양병원에 입원할 사람은 따로 있구만.
아, 그래서 요양병원 들어갔구나. 직업을. 예? 잘했네. 소원바위, 소원바위. 여기 오백 원짜리 나왔다니까. 그래서 오백 원짜리 나온다. 여기 봐봐. 소원바위.
아, 이거네.
아, 경치 봐봐요. 저기 요양병원 나온다. 복잖아.
안 들어가서 다
저기 봐봐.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보러 온다니까, 사람. 복제가.
여기 뭔지 알아? 야, 근데 나도 이게 신앙경 있잖아. 이게 이게 상당히 불교하고 약간 틀린 거죠.
참 그 바위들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암자 하나씩 두고
이게 약간 무속도 모시더라고요.
좋으네요.
산신을 모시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절에 가면 여기 있더라고요.
왜 산신 모신 데가 없어?
아, 산신령은 모신 데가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한번.
대박.
약간 그 저도 비슷하잖아요. 황해남, 황해남 이런 거 있잖아. 응, 들어가면 돼. 응. 아, 여기 또 해놨구나. 예전에는 없었는데. 조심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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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여기, 여기 밑에 잘 보고 가요, 밑에.
내가 봤을 때 저 곱단이가 눈이 안 좋아.
응.
이게 제 저러는 거야.
아, 그, 자, 일로 와, 일로 와. 손 잡아. 내 손을 잡아줘.
네 손을 왜 잡았지?
아, 야, 손만 잡고 가요. 아, 이게 잘 안 보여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바닥, 발 조심해. 근데 여기 안 올라가다가 여기 딱 보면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머리 조심하십시오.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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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어.
이놈들 시커먼 데서 뭐 하고 온 것 같이 걸리.
빨리 나갑시다.
상상력이 너무, 너무 지나쳐.
세상에.
이거 비티에스 친구 덕분에.
갑시다. 야, 더 이상 안 가려니까 여기, 여기서만 봅시다. 아니다. 여기서 더 안, 안 올라가. 올라와봤자 그렇게 좋은 게 없어. 여기 봐봐. 이거 보려고 온 거야, 이거 보려고.
아, 그러네.
이야,
구례가 다 보이네.
자, 이리 와봐.
대단하다, 대단해.
음.
천왕봉 보이잖아, 천왕봉. 여기가 그러니까 이 남쪽이야, 지리산 남쪽. 천왕봉이 여기에요. 저쪽에 보이는 천왕봉이야. 응.
피로봉까지.
어디가 사랑봉 있어?
천왕봉 저쪽이야. 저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저쪽이야.
음.
노고단이 지금 앞에 보이는 게 노고단이에요.
야, 이 토지가 거기 아니냐?
노고단. 그치, 토지면 거기. 그래. 원주로 있고.
아니, 토지가 그, 아, 관계없냐?
아, 그거 관계, 아무 관계 없어. 거기는 하동 쪽이죠.
아, 그런가?
하동 쪽 말하는 거고. 네가 말했던 그 소설 토지는 관계 없어.
음. 다 섬진강이 쫙, 이?
그 병원도 안 보여?
어.
병원 보이잖아.
그, 왜 붙이는 거요?
소원을 해야지 해서 소원을 하는 거지.
아, 뭐, 친구의 소원은 뭔데?
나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뭐.
그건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아, 우리의 소원은 이재명 되는 거지.
야, 씨.
삼월 구일. 어, 놀 데가 없네. 다 좋은 데는 다 차지했네, 사람들이. 야, 너무하지 않니? 나도 어디 찾을, 잘 찾아야겠다. 어디를 찾아야 할까? 아, 안전빵으로 여기다 놔야겠다. 삼월 구일 이재명 후보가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화이팅! 이재명!
대야들. 사성암이라는 데를 올라와 봤더니 와, 구례가 정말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보는 그런 전경을 볼 수 있네요. 어, 전체가 내려다보는 풍경입니다. 이렇게 잔도처럼 음, 벽에다 딱 붙여서 아주 작은 어, 길을 만들었고요. 자, 이 사이를 통과를 해서 가야 됩니다. 정말 확 트인 전경은 아, 섬진강이 쭉 흘러내려가는 것 자체가 아주 그냥 아주 멀찍하게 널리 보기 참 좋습니다. 그쵸, 사람이 아, 닫혀 있는 것보다 이렇게 완전히 오픈되어 있는 거 보면 마음이 편하죠.
저, 잘, 그 집에 가면 많이 먹는. 천천히 내려갑시다.
곱다님은 서둘지 말고 내려가는 길이 더 힘들 수가 있어요. 그게 천천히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가요. 안 급한 게. 왜냐면 아까처럼 손을 잡고 댕겨. 그 넓은 데서는, 좁은 데서는 몰라도.
그래요? 아니, 나는 그냥 부담스러울까 봐 우리 이사님.
아니, 지금 저 양반이 다리가 아픈 게 아니라 눈이 잘 안 보인다니까. 그게 헛디딘다고.
날씨가 뭐? 겹쳐 보이네. 겹쳐 보인다고?
그냥 이렇게 여가 있어. 근데 이렇게 그보다 더 멀리서 보면 보니까.
저 사람들한테 소원이 뭘까요? 저기 뭐가 떨어졌다는 건가? 그런가 보네. 내려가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그 사람들의 이 신앙심, 사람들이 아, 자기가 무엇을 음, 원하는지에 대한 열망은 항상 신념으로 참 대단한 것들을 만들어낸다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거 말하는 거 아닌가요? 안에 있는 것 같다. 안에 저 안에. 아니 모르겠다. 저 위쪽에 있는 것 같다. 안에
연꽃이 백일홍나무에 걸려있어도 좋으네.
안 되지.
아니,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버는 누구가냐?
응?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버는 누구냐고.
아,
나는 많지.
누구를 좋아해?
어, 나는 여기서는 말 안 치. 왜냐면 내가 너무 왜 선전해 주냐?
야, 수도에 사람 와.
뭘래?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요. 파릇파릇한 봄날에 사상을 가지고 느낀 게 아주 많습니다.
뭔, 뭘 느꼈습니까?
바위처럼 살아가야 되겠다.
아우,
아니, 저, 내가 아까 한문 하나를 알려줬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단일화.
아니다. 꽃 이름 같네. 아니다.